여러분, 한 시간도 넘게 익혔습니다. 익을 때 됐어요. 어, 잘 익었어, 잘 익었어. 와, 이 닭 만약에 쏟으면 나 울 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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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켰어, 지켰어. 닭 지켰어. 어, 씨. 좋아. 일단 닭은 다 충분히 익은 것 같고요. 이제 여기에다가는 이따가 죽을 해서 먹기로 하고, 어, 닭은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릇 하나. 아, 열 시간 만이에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닭은 뜨겁고 김치는 차가우니까 섞어서 먹자. 음. 아. 어. 와. 작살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와, 이게 토종닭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, 음, 진짜 잘 익었어. 쫄깃하고, 음, 아, 음. 아, 쪼그려서 먹어야겠다. 소금을 좀 찍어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. 소금을 좀 더, 소금이가 대색이 곱네. 자, 반대쪽 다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뜨거워. 아, 닭다리가 토종닭이란가 어마어마합니다. 한쪽은 닭다리, 한쪽은 이렇게 김치. 보이세요? 닭다리와 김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싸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음, 아, 음. 마실 것 좀 줘. 아, 아, 탄산. 음. 아! 갈아 만든 배 같이 먹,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아. 그러면 요 닭다리를, 허벅지를 소금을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살이 녹네. 보이세요? 좀 가까이서 보여드려야겠다. 요 허벅지 살을 이렇게 뜯어내가지고 소금을 콕콕 찍어서, 음, 아. 와, 소금하고 김치만 있어도 충분해요. 짤맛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음, 아, 아, 살겠다. 음.
시청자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먹으시고 항상 행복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. 음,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. 자, 여러분, 이제 죽을 끓여 먹기 위해서 어, 몸통에 남아있던 살들을 발라냈고요. 그리고 아까 준비해놨던 요 누룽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부족할지 모르니까 조금 더 추가해서 달라고 해볼게요. 누룽지 봉지에 있는 거 줘봐. 아. 고기를 넣고 누룽지를 넣고 죽이 끓는 동안, 누룽지가 끓는 동안 이제 추가로 준비한 야채를 썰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이 새끼들 도마도 안 챙겨왔어. 매워. 아. 아. 누룽지를 잘 풀어주도록 해볼게요. 지금 누룽지가 아직 익고 있는 단계라 완전 풀리진 않은데 조금 더 휙휙 저으면 죽 형태로, 죽 형태로 풀릴 것 같아요. 아, 푹 왔어. 다 익었네. 아, 아이고. 아, 오래 끓였다. 죽을 한번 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. 아, 추우니까 역시 뜨끈한 게 훨씬 낫네. 여기 불 옆에 있으면 따뜻해요. 어렸을 때 캠핑 갔던 기억납니다. 자, 이제 보이세요? 누룽지 백숙 죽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먹어볼 건데 인간적으로 닭은 내가 손으로 뜯어먹었다 쳐. 이건 줘야지. 도구를 줘. 뭐 손으로 먹어?
수저 젓가락 줘! 이딴 거 말고 요플레가 아니라고 이게. 수저 젓가락 줘요. 아, 쓰면서 진짜. 젓가락 없네, 젓가락. 누룽지로 먹어서 그런가 숭늉 맛이 난다. 오, 약간 아, 약간 닭 기름 맛하고 그 야채하고 숭늉의 그 고소한 맛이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배합이 괜찮네. 김치랑 같이 얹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젓가락 안 주니까 손가락으로라도 찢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찢어졌어? 아, 김치를 두 개 얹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음, 이거야 이거. 이배합이야, 이배합. 죽과 김치. 죽나 맛있어 진짜. 들이마셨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어우, 이제 좀 살 것 같은데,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이랑 먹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다음번에 또 보다 나은 재미와 그리고 여러분의 즐거움을 위해 다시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끝났냐? 왜 안 꺼? 밥이나 먹자.
먹을게.
백숙 백숙.
아, 무슨 아침부터 백숙 먹어.
아, 지랄 마. 닭 먹을 거. 배고파.
아, 간단하게 먹어.
아, 닭 먹고 싶어.
씨, 무슨 백수역이야.
닭! 닭!
알았어, 알았어.